반갑습니다. 의령벌꿀농장입니다. 제가 지금 여기 내검을 하는데 이게가 지금 숯벌 소광대를 넣었거든요. 지금 숯벌이 잘 형성되었네요. 한번 제통 한번 털어보겠습니다. 지금 이게 숯벌이 지금 거의 다 막고 있습니다. 이 숯벌 소광대를 넣는 이유가, 첫째는 진드기 제거. 아무래도 숯벌 소광대가 이 크다 보니까 진드기 먹이가 다른 일벌보다는 훨씬 더 자기들이 뭐 먹는 영양면이라든지 또는 오랫동안 진드기를 이십, 한 이십사 일 만에 출방을 하니까 자기들이 유리하겠죠, 진드기들이. 둘째는 이게 소비들이 아무래도 이게 숯벌 소광, 숯벌을 짓기 때문에 그 수-, 이 다른 소비에 숯벌을 짓지 않아서 소비들이 깨끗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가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건데 중요한 거는, 저는 이걸 한 번 정도는 주워내면은 다시 두 번째 정도에 넣어서는 이걸 진드기로서는 깨끗하니까 이걸 종자를 터뜨리기도 합니다. 터뜨리기도. 그러면은 어, 여왕이 교미를 할 때 아무래도 여왕 그 할 때 숯불 개체수가 많으니까 교미에도 용이하고, 그리고 좋은 유전인자, 유전인자를 전파하는 것도 굉장히 유리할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숯불 소광대를 어, 많이 넣어서 숯불을 많이 양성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은
한 개 더.
한 개 더 뭐 꿀?
꿀. 어.
<laughs> 아이고, 이거 단자, 단점이 뭐냐면은 이게 천연꿀로 짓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는 아무래도 좀 손해겠죠. 그래도 얻는 이점이 많기 때문에 어, 하는 것이 더 좋으리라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한번 베보죠.
한번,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
뚜껑.
칼이 어디 있더라.
톱 있네, 뒤에. 솔가 털어요.
아니, 너무 물이다.
아이가 이 너무 물이네. 조금 더 익은 걸로 하면 좋겠네. 한 이 정도면 해도 뭐 한 이백 개, 이삼백 개는 될란가? 아이고, 물, 물 종류 좀 많네.
어, 진드기가 몇 마리 있다. 하나, 둘. 일단은 두 마리,
제가 진드기를 그래도 방제를 잘 했는가. 지금 나오는 거는 거의 뭐 없는 입장입니다.
한 마리, 두 마리.
조금 더 익었으면은 보기가 좋았을 텐데 진드기가 지금 눈에는 보이, 잘 보이지 않습니다. 지금 이걸 계속 숯불 소강대를 지금 사월 달쯤 돼부터 해가지고 사월 아니지 사월 달 가까이 붙어 해가지고 계속 지금 뭐 이십 일만 되면은 뽑아내고 있거든요.
사월 말, 이십 며칠.
지금 진드기는 뭐 걔도 거의 뭐 없는 편입니다.
감사합니다. 끝났죠?
아, 됐어.